그분들이 되게 좋고 제가 좋아하는 일이지만 그게 의무화가 돼버렸어요.
음.
교육하고 컨텐츠.
음.
그래서 굉장히 무거웠어요.
익숙해졌지.
네. 아, 그냥 익숙하니까 왜 낯선 곳으로 가고 싶은 그런 거. 네.
그걸 도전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도전이라 그래요. 아우, 전 딴 사람.
예. 순 우리말로는 오지랖이라고 하고요. 예. 사장님의 고객은 누구예요?
저는 저처럼 제가 일 인 기업 하면서 아, 컨텐츠를 어떻게 만들지?
음. 음.
어떻게 하면 정교화시켜 상품화하지?
음.
이 막 쓸데없는, 아니요, 쓸데없지 않습니다.
음. 어, 어. 어.
수많은 컨텐츠를 <laughs> 어떻게 상품화해서 돈 이렇게 고민하고, 두 번째, 제가 제일 고민이 일 인 기업 인터뷰 때 저 다 기억날 거예요.
음. 음. 그런 고민하는 분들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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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조은정 대표는 다. 도대체 사람 어떻게 만들어요? <laughs> 고객 어디서 그, 그들을 어떻게 내 커뮤니티에 넣어요?
아, 사람을 어떻게 만들어요? 음.
이런 것처럼 그게 너무 힘들어하는 사람들.
음. 음.
예, 그 다음에 그 고객을 찾아서 내 걸 어떻게 홍보해? 어, 스마트스톤 어떻게 만들고 그들에게 이런 분들을 예, 저에게서 저랑 같이 협업을 하면서 훈련을 시켜가면서 만드는 게 고객입니다.
음. 음. 그런 분들이 고객이군요. 듣고 싶은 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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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니까 우리 정미숙 사장님이 리더십이 뛰어나시네.
행동파요. 리더십.
아, 일 인 기업 과정 들으시, 뭐 일 인 기업 과정 들으, 백 기를 하셨는데, 뭐 그때도 뭐 이미 훌륭하신 상태에서 오셨어요.
네네네. 아, 그때는 그 비투비 사업만 하고 있을 때죠.
음.
학원장님들 대상으로만 하고 있어서 좀 답답한 거.
그 일 인 기업에 오셔서 뭘, 뭘 얻으셨어요?
그거
이런, 이렇게 대단하신 분이 뭘 얻으셨을까?
저는 아, 저는 그 비투비 사업이 되게 꿈인 줄 알았거든요.
대단히 궁금합니다. 음.
근데 네, 비즈니스, 네네.
그래서 비투비라는 건 이제 꿈의 땅을 하면서 학원 대상, 기업들 대상으로 한, 네.
사업 기업과 기업 대상, 고객 대상.
근데 비투씨는 이제 개인 대상.
네네.
예.
그래서 그분들이 되게 좋고 제가 좋아하는 일이지만 그게 의무화가 돼버렸어요.
그래서, 음. 음.
교육하고 컨텐츠.
음.
그래서 굉장히 무거웠어요.
익숙해졌지.
네. 아, 그냥 익숙하니까 왜 낯선 곳으로 가고 싶은 그런 거. 네.
그걸 도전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도전이라 그래요. 아우, 전 딴 사람
예. 순 우리말로는 오지랖이라고 하고요. <laughs> 네.
제발 좀 학원장님 아닌 분들 좀 만나고 싶어. 제가 한 오 년, 육 년 전부터 다른 분들한테 좀 다른 모임에 좀 가고 싶어 이렇게 했거든요.
음.
그래서 일 인 기업 과정 왔는데 막 새로운 분들이 많고 막 우후죽순 성공하시는 분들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일 인 기업 과정에 오셨군요. 네, 왔는데. 아, 어, 우죽선 장관.
그래서 <laughs> 그래서 이렇게 보고 처음에는 막 기대에 차서 왔는데 씨이오 과정 끝나고 우후죽순 성공하시는 분을 보면서 자괴감이 들으면서 나는 뭐지?
어. 음. 음. 어.
되게 힘들었어요.
아.
그래서 저 같은 사람이 같이 뭉치자.
<laughs> 지금 롤, 롤러코스터야. 쫙 올라갔다가 뚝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갔다가.
아니, 막상 나오면 시, 씨이오 과정 나오면 뭔가 그들처럼 될 줄 알았는데 너, 아, 저 너무 이제 행복하죠.
어. 지금은 어때요? 지금은 떨어지는 때 올라갔대요.
왜냐하면 오월에 제가 멤버십 시작해서 저는 열 명만 들어오세요 그랬는데 백 명이 들어오셨어요.
아, 그렇구나. 네.
그래서 너무 저는 행복하죠.
네.
저는 이분들을 더 확장시켜서 이분들이 비즈니스 클럽에 올라가서 제 물건을 이분들이 다 팔아주고 <laughs> 그분들의 물건을 제가 팔아서 수익화를 시키는 게 목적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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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행복해요.
대단하세요.
지금 스타트가 행복해요.
음.
네.
앞으로의 계획과 비전은 뭡니까?
저는 제가 하고 싶은 학생들을 가르치는 학원을 하고 있고 그들을 변화시키는 건 지금까지도 사명이고요.
음.
그 다음에 그 학생들을 지도하는 학원장님들을 꿈의 땅.
음. 음.
예, 그래서 지금 그들이 수많은 아이들을 변화시킬 수 있도록 그 원장님들을 같이 돕고 변화시키는,
그렇지. 보니까 지금 일 인 기업 그 비즈니스 클럽에도 그 학원 했던 분들이 많이 계시대.
네, 한 오십 퍼센트 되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분들의 욕구는 뭐예요?
아, 그 저랑 똑같을 것 같아요.
음. 뭐?
아이들을 지금 지도하는 아이들을 가르쳐서 수익을 내고 보람을 잇는 건 똑같아요.
어. 음. 그런데
그런데 인간은 거기서 멈추지 않아요.
인간이 거창하게 나와. <laughs> 인간은, 예.
인간은 거기서 안 멈춰요.
아, 그렇죠.
왜냐하면 지금 뭐냐면 온라인 학원이라는 게 생겨서 나는 오프라인에 내가 가서 일할 수 있는 곳 수익을 딱 일부를 내요.
예. 음. 아.
천만 원을 낸다고 쳐요.
음.
예를 들어. 그러면 나는 네, 온라인 내가 가진 경험과 지식이 학원장님들은 굉장히 많아요.
거기서 만족하지 않는구나. 음.
그리고 학생들을 가르치는 뭐 가르치는 능력이나 통솔하는 능력이 정말 뛰어나요.
그렇겠네. 음.
근데 그런 지식과 경험을 가지고 온라인 학원으로 수입을 백 배 만들고 싶어 하죠.
음. 어, 그러니까 오프라인의 경험을 이제 온라인으로 확장시키고자 하는.
그렇죠. 네. 그리고 내 상품을 누군가에게 내가 내 커뮤니티에서 파는 게 아니라 누군가 팔아주면 훨씬 더 이익이 많죠.
음. 음. 그렇지. 음.
근데 다른 사람의 상품을 내가 팔으면 내 이익도 늘죠.
음.
그래서 그런 그 생각을, 어, 진짜 그런 생각을 가지는 학원장님이 저처럼 똑같아요.
그럼 뭐 조만간에 대박이 되겠어요? 네? 그렇게 생각해?
저도, 예.
진짜 되겠어요, 보니까.
저는 우리나라에 그래도 그 저처럼 힘이 없고 아까 돈으로 자본 투자하는 사람이 아니라 지식으로 자기 경험을 가지고도 수입이 되는 세상을 만들고 싶어요.
음. 좋아요. 좋습니다. 네. 이렇게 멋있는 계획과 비전. 네. 다음에는 세상의 사업은 문제없는 사업은 없다.
네네.
네. 문제없는 사업은 없다.
문제 없는 사업은 없다.
본인은 어떤 고민이 있으신지.
일 인 기업 시작할 때 인터뷰할 때도 똑같은 질문을 하고 지금도 똑같은 <laughs> 질문을 하거든요.
음. <laughs> 아까 그 사람? 사람 어떻게 모아요?
잠재 고객을 찾는, 잠재 고객, 나를 모르는 사람인데 나를 곧 알 사람, 곧 고객, 곧 나를 또 할 이 사람들을 어떻게 찾는 효과적인 방법이 뭔가요?
음. 음. 아. 어, 어, 어. 아.
저는 제 나름대로 고민이 있겠지만 내 물건을 잠재적으로 오게 해서 곧 고객이 돼서 구입을 하게, 구매를 하게 해야 되죠.
근데 그분들을 왜 찾아야 되는 거죠? 음. 아니, 그 사람은 잠재 고객인데 왜 자꾸 곧 끌려고 그래요?
잠재 고객이 곧 고객이 되지 않으면 의미가 없잖아요.
아, 그러면 곧 고객이지 잠재 고객이 아니지.
아, 그럼 곧 고객을 어떻게 효과적으로 찾나요?
아니, 왜 잠재 고객을 찾는다고 하고 곧 고객을.
곧 고객을 어떻게 찾나요?
잠재 고객은 잠재 고객답게.
네.
잠재 고객이 잠자는 이유가 있겠죠.
잠자는 고객, 네.
그럼 잠재 고객들의 동기는 어떻게 끌어야 될까요? 오픈 톡방이나 블로그나 이런 데에 허수가 늘 존재해요.
네, 알아요.
예.
네.
근데 허수라고 해서 무수는 아니죠. 없는 건 아니잖아요. 있긴 있죠.
네네, 네네.
근데 그 사람들이 왜 말 안 하고 그러고 있을까요? 강의를 들으라 그래도 안 듣고 무료로 오라 그래도 안 듣고 안 오고 왜 안 올까요?
네. 아, 모르겠어요.
어?
<laughs> 모르겠어요.
어, 나도 몰라요. <laughs> 그 사람한테. 근데 문제는 그렇죠.
저희 톡방은 더욱더 조용해요.
그런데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인간관계에서도 그래요.
음.
그러니까 만약에 이제 이렇게 부부라든지 아니면 자녀하고 있을 때, 야, 말 좀 해. 같이는 말을 안 하니. 근데 말이 없는 자녀나 말이 없는 사람은요, 말을 하는 게 불편해요.
음.
그때는 어떻게 해야 돼?
말하기 편하게 만들어줘야 돼요.
아, 말을 안 하는 거예요.
그냥 옆에 두고 말 안 하고 옆에 가만히 있는 거예요.
그래도 보신대요. 나중에 <laughs> 보고는 있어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자꾸 압박하고 뭐하고 하는 것보다 때가 되면 들어올라요.
그래요. 전화해서. 네네. 감사하더라고요. 네, 보고.
여기 밑에서요.
네.
여기까지 끌어올리는 시간이 오래 걸려요. 어떤 사람은 이 년, 어떤 사람은 이십만 년.
아,
근데 올라올 때 보면 이렇게 중간에 콘크리트가 있어요. 밑, 위에서 깨면 안 돼요.
네. 인내심을 가지고.
밑에서. <laughs> 때가 다 있어요. 그죠?
네네.
아까 동기 얘기했잖아요. 그러니까 아마 학생들한테도 동기를 부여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다 다를 거예요.
네. 네, 맞아요.
근데 일, 인류적으로 교과서처럼 이렇게 동기부여하세요가 다 통하진 않을 수도 있겠죠.
네.
그죠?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그죠? 예. 또 하나는 잠재 고객이라고 얘기는 하지만 가까운 고객이 있고 먼 고객이 있잖아요.
네네네.
이거는 좀 데이터 관리를 좀 해보시면, 그러니까 무료 강의를 하거나 사람들의 어떤 횟수를 좀 체크해 보거나 그러면 어 그래도 가끔은 드러나는 사람이 있어요.
네. 네.
그럼 가끔이 드러나는 사람 걸 딱 알아주는 거. 그때를 놓치지 않는 거.
음,
자주 얘기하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자꾸 얘기를 안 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니까 분류가 좀 되면 어때요? A급, B급, C급 분류가 되면 A급은 A에 맞게, B급은 B에 맞게.
음. 네네네. 뒤에 좀 물러서 있는 사람들 인정해주고, 예, 알아주고, 그들을 위한 또 컨텐츠도 만들어주고, 예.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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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들은 계속 이제 상황을 보는 거예요.
네네.
근데 중간에 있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네네.
했다가 안 했다가. 그러니까 이 사람들을 이렇게 끌어올리기 위해선 이 사람들의 인생에 사장님의 경험이 들어가시는 게 중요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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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근데 이 사람들의 경험이나 추억에 이게 들어가면 이분이 A급으로 될 확률이 좀 높아 보이고, 그죠?
네네.
예. 예. 그리고 또 하나의 잠재 고객은 다 우리도 왜 이렇게 연결됐잖아요. 예.
네네네.
누구 통해서 이렇게 알게 되고, 그죠? 그래서 그 연결선을 좀 관리를 하다 보면, 아, 이 사람이 누구 통해서 봤지?
음,
그러면 내가 얘기할 때는 안, 안 움직이는데 이 사람 얘기하면.
음, 네네. 네. 어, 네트워크네요.
그죠? 그러니까 그, 그 라인을 이렇게, 그렇죠.
인간 네트워크.
근데 그거를 사람들은 안에 있으면서 그래. 저 정미숙이라는 사람이 나를 알까? 이렇게.
음,
<laughs> 나 모를걸? 나를 알까? 모를까? 이러면.
음,
그러니까 그 사람에 대한 정보나 그 사람에 대한 관계성, 연관성이 이렇게 유지가 되면, 아, 이 사람이 누구, 누구, 누구 이렇게. 그러면 이 사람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잡는 게 훨씬 더 좋을 수도 있죠.
음, 네.
그죠? 자, 오늘 이렇게 잘 오셨어요. 예. 고객들하고는 저는 콘텐츠라고 생각하는데 콘텐츠의 양이 너무 많아도 안 되고요. 수준이 너무 낮아도 안 되고.
네네.
그래서 저는 고객만큼 콘텐츠, 콘텐츠만큼 고객.
네네네.
이게 유지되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해요.
네.
지금 아주 잘하고 계시는 거예요.
네. 시작은 네, 하고 있는데 이제 중간과 마지막은 이제 그분들이 만들어 가야 되겠죠. 네, 네.
음, 그럼요. 이렇게 백 명의 그릇에 맞게 그 백 명의 그분들이 얻어갈 수 있도록.
네네. 네네.
나 오늘 이렇게 나와서 함께 얘기해 보시니까 어떠셨어요? 자, 거기 소감 한 말씀.
아, 되게, 예, 저, 저 이게, 이거 일 인 기업 성공하고 내년에 불러주시면 좋겠다 생각을 했는데 좀 스타트 하자마자 이렇게 와서, 어, 좀, 예, 당황을 했는데, 아, 그래도 제 과정처럼 좀 어려움을 느끼고 저처럼 주변에 막 보면서 되게 자괴감을 느끼고 되게 저는 힘든 시간을 좀 보냈거든요.
네. 음. 기분이 어떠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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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니, 도대체 누구한테 이렇게 자괴감을 느꼈길래?
예. 아, 많이 느꼈어요.
<laughs>
예. 그래서 어, 저들은 어떻게 하는 거야. 맨날 월 몇천 막 이러고 막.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 제 얘기가 도움이 좀 될 수 있겠다.
음, 음. 그렇지.
그래서 사실은 굉장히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나왔고 감사합니다.
자, 오늘 백십삼 회 라이브 방송 너무 즐겁게 해서 오늘 근데 아, 어때요? 되게 예쁘시죠? 아, 원래 예쁘신데 오늘 좀 더 예쁘신, 네. 함께 우리 백솔 우리 따님은 예, 약간 비웃은 듯한. 네. 엄마의 미모를 그렇게 비웃지 마세요. 너도 얼마 안 남았어. 네, 그죠? <laughs> 네, 감사합니다.